존경하는 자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육해 공군 해병대 예비역 장성 800여 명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존망의 기로에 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5년 대한민국은 존망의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북한은 핵무장을 고도화하면서 노골적인 대남 핵 위협을 서슴지 않고 있으며, 한편으로는 러시아와 군사 동맹을 강화하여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전투병을 파견하는 등 지역 및 세계 평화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유주의 국제 질서를 유지하려는 미국과 이를 재편해 자국 중심의 위계적 질서를 구축하려는 중국 간의 전방위 패권 경쟁은 경제, 군사, 기술, 이념 등 전 영역에서 대결 구도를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동과 유럽, 인도, 파키스탄에서 일어나고 있는 분쟁의 확산은 더 이상 우리와 무관한 외신 뉴스가 아닙니다. 이러한 국내 안보 상황을 고려해 볼 때 확고한 자유민주주의 수호 신념과 철통 같은 안보 태세를 구현해낼 수 있는 후보가 국군 통수권자, 즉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는 대한민국을 평화, 자유, 번영의 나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지도자입니다. 첫째, 김문수 후보는 무장해제나 평화쇼보다는 강력한 군사적 억제력을 바탕으로 한 자유민주주의 수호가 우선이라는 입장을 강조해왔습니다. 특히 한미동맹과 대북 억제를 강화를 소신있게 주장해왔으며, 북한 핵 위협에 대하여는 핵 공유 및 강력한 방어체계 구축 등 근본적인 대책을 제시하였습니다. 둘째, 김문수 후보는 사드 배치 논란 당시에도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하려는 정부라면 중국 눈치를 볼 게 아니라 미군과 함께 확실한 방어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밝히며, 특히 젊은 세대의 안보의식을 높이고 국군의 사기를 진작시켜야 한다며 국방 예산의 확대와 첨단 무기 체계 구축도 적극 주장해왔습니다. 셋째, 김문수 후보는 국방을 국가 자긍심을 지키는 상징으로 보고 있습니다. 청년과 부모, 국민 모두에게 자랑스러운 군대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해오고 있는 바, 국가와 국민을 지킬 수 있는 튼튼한 국방안보태세를 반드시 갖춰 나갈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국군 통수권자임을 확신합니다.
넷째, 김문수 후보는 정치에 흔들리지 않는 군의 정치적 중립성과 군 본연의 위상 회복을 일관되게 주장해왔습니다. 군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거나 정쟁의 수단으로 삼는 일이 없을 것이며 국군의 정체성과 사기를 지켜낼 수 있는 지도자임을 확신합니다. 금번 대선에서 국방력을 약화시킬 무분별한 안보 공약, 9.19 군사합의 복원 시도 등 위험하고 굴종적인 대북인식, 중국 앞에서는 작아져 침묵하는 사대주의, 한미동맹 파기 또는 약화 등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 후보가 대한민국의 국군 통수권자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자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약육강식의 정글로 변해가는 엄혹한 국제 안보 현실과 한반도의 지정학적 안보 환경을 감안한다면 자유민주주의 국가관과 안보관을 가지고 국군 통수권자로서 용기와 신념을 갖춘 김문수 후보가 반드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 복원은 북한의 기만 전술에 또다시 이용당하는 것이다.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밝힌 9.19 남북 군사합의 복원을 강력히 반대한다. 9.19 남북 군사합의는 문재인 정권 시 남북 간 긴장을 완화하고 군사적 충돌을 방지할 목적으로 체결하였으나 북한은 합의 내용을 이행치 않고 계속 도발을 자행해왔으며 결국에는 북한이 먼저 2023년 11월 합의사항 전면 파기를 선언한 바 있다. 북한은 그동안에 많은 남북 군사합의가 있었으나 항상 먼저 도발을 해왔다. 그들의 의지에 의하여 언제든 합의사항을 위반하고 파기를 일삼아왔던 것이다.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은 9.19 남북 군사합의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이유로 반대한 바 있다. 첫째, 우리 국군이 상대적으로 우수한 정찰 능력, 사격 능력, 기동훈련 등에 대하여 눈과 귀, 손발을 묶어두기 위한 북한의 기만 전략이다. 둘째, 북한군의 기습, 속도전에 취약한 위험한 합의 내용이다. 셋째, 북한의 핵개발에 대하여 국제사회의 부정적 인식을 약화하는 동시에 핵개발에 필요한 시간을 부여하는 것이다.
아울러 김정은은 합의사항 파기 후 남북관계를 같은 민족이 아닌 전쟁 중인 교전국 관계로 규정하고 핵무장을 고도화하면서 노골적인 대남 핵 위협을 서슴지 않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보의 최대 위협인 핵무기를 의제에서 제외하고 군사적 신뢰 구축이나 긴장 완화를 위한 남북 간 협의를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인 동시에 빈 껍데기 합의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일동은 진정한 평화는 적대국의 선의에 기대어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군의 대비태세는 물론 적을 압도할 수 있는 당당한 자주 국방력에 달려있음을 확신하고 있으며 9.19 남북 군사합의 복원은 우리 군을 또다시 무력화시키는 망국적 행위임을 깊이 인식하고 국민과 함께 그리고 모든 안보단체와 함께 강력히 투쟁할 것임을 천명한다. 2025년 5월 15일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일동. 이제 차렷 경례 바로.